저는 방금 씻고 왔고 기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코스알엑스 패드고 이름 모르겠으나 아무튼 수분이 제일 빵빵한 패드입니다. 그 전에 썼던 오리지널 원스텝 패드는 패드에 앰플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닦을 때마다 좀 따끔따끔 했다고 해야 되나? 좀 자극이 많이 되는 느낌이었는데 이건 앰플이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살짝만 발랐는데도 이렇게 번들번들하잖아요. 앰플이 되게 많아서 수분감도 많이 느껴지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오리지널보다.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남은 양으로 손도 닦아주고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 이거는 제가 1+1에 되게 저렴하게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하나씩 쓰고 있는데 좋더라고요. 좋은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세럼이라서 좀 많이 뿌리면 오일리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오일리하지 않아서 소부지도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VT 슈퍼 히알론 크림이고 VT에서 선물 받은 수분크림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 크림이 흘러나와요. 그래서 위생에 되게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수분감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그냥 선물 받은 거기 때문에 절대 노출 의무도 없고 여기 알갱이 같은 게 콕콕 박혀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 이게 으깨지면서 수분감이 조금 더해지나 봐요. 이게 진짜 제가 최근에 써본 크림 중에 수분감이 제일 좋고 잘 맞아가지고 엄청 잘 쓰고 있어요. 많이 발라도 절대 유분이 돌거나 하지 않고 진짜 딱 수분감만 꽉꽉 채워주는 느낌? 네, 기초까지 다 해줬고 여러분 제가 오늘 면접을 보러 가요. <laughs> 갑자기 면접을 보러 가게 됐는데 제가 지금 앞전에 다치고 전 직장을 그만두고 발목 수술을 받았잖아요. 그러고 거의 이제 10개월 정도가 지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을 쉰 지 꽤 오래되기도 했고 이제 다시 일을 시작할까 하는데 뭔가 이제 발목이 많이 호전되긴 했지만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호전이 됐는지는 이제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일을 해도 될까 말까 이렇게 좀 망설이는 단계였거든요. 근데 이제 공고를 보던 와중에 기간제로 조금 일을 할 수 있는 직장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 면접을 보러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 중입니다. 일단 기초는 이렇게 요거 쓸 거예요. 요거 제이필런 리마인드 쿠션 핑크 베이지입니다. 요거는 제가 협찬을 받은 제품이고 몇 번 써봤는데 제가 광고를 하게 된 이유가 다른 쿠션들은 써보고 다 뭐 그저 그렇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제가 처음 딱 썼을 때 무슨 느낌이었냐면요. 어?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솔직히 바르자마자 괜찮다고 느껴지는 쿠션이 그렇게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바르자마자 괜찮다고 느꼈고 일단은 케이스도 진짜 너무 예뻤어요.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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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지금 일단 여기 볼 쪽에 발랐거든요. 윤기랑 광택 보이세요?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게 돼요. 이쪽에도 마저 발라볼게요. 제가 이거를 쓰고 당연히 이제 테스트를 하고 광고를 해야 되니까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마스크에 진짜 많이 안 묻어나요. 아예 안 묻어나오진 않는데 되게 양이 많이 안 묻어나와요. 그래서 그것도 좀 깜짝 놀랐었고 지속력도 되게 괜찮았어요. 그리고 darkening이 없는 것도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다방면에서 좀 골고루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이거는 제가 광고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피부 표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피부 표현이 좋으면 보통 이제 기름지고 좀 나중에 되면 무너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무너짐도 조금 예쁜 쿠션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발랐을 때 얼굴에 건조함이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만지잖아요. 그러면은 손에 유분기가 별로 묻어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마스크에도 많이 안 묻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케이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요. 촉촉한데 지속력 좋고 보통 촉촉하면 지속력 좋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촉촉한데 지속력 좋고 촉촉하다고 번들거리거나 뭐 유분기가 많아 보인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 그리고 darkening 없고 피부 표현이 예뻐 보이는 게 저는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두껍게 바르지 않았는데도 웬만한 잡티는 커버가 다 됐기 때문에 오늘은 당연히 컨실러는 하지 않겠습니다. 파우더는 여기 눈썹에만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하는 김에 눈두덩이도.
원래도 저는 일자 눈썹을 선호하지만 면접에서는 특히나 이제 인상이 조금 좋아 보이려면 산이 있는 눈썹보다는 일자 눈썹을 그려주시면 좋겠죠? 얼마 전에 새로 장만한 어퓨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라이트 브라운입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늘 쓰던 대로 롬앤 요거 쓸게요. 제가 그동안도 계속 이제 사람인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공고를 봤었는데 좀 괜찮은 공고 있으면 대부분 지원자가 너무 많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이번 공고도 좀 괜찮았었는데 지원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연락이 올까 했는데 다행히 면접 보러 오라고 하셔서 기분이 좋았거든요. 근데 막상 또 면접 보러 갈 생각하니까 걱정이 많이 되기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갑자기 일을 그만두신 분들이 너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한 공고당 지원자 수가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백수일 때 막 한 공고 들어가면은 뭐 많아봤자 30명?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웬만한 공고에 100명이 훌쩍 넘더라고요. 그다음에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2호 브라운 슈에서 이거 진한 거 사용해줄게요. 그다음에는 아이라이너. 제일 진한 걸로 아이라인 한 번만 더 덮어줄게요. 그다음은 요거 중간에 있는 펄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네 번째 손가락에 발라서 그다음에 요거 쉐딩 미샤 코튼 컨투어 스모크드 헤이즐입니다. 이걸로 조금 묻혀서 살짝만 해서 애교살을 만들어줍니다. 그다음에 바로 쉐딩도 제가 마스크를 가서 벗게 될지 안 벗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벗게 된다는 전제하에 화장을 해야겠죠? 안 벗는 줄 알고 눈만 화장했다가 잠깐만 벗자고 하면 낭패잖아요.
됐고 이제 턱 쉐딩 광대 먼저 깎아주고 이게 거의 그림자 색이라서 쉐딩이 그렇게 많이 티가 나지 않아요. 이런 날 오히려 너무 과감하게 쉐딩을 하면은 좀 거부감 들 수도 있어요. 이제 마스카라 해줄게요. 이거는 맨날 쓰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 볼륨 컬링입니다. 이거 거의 다 썼어요. 이제 새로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마스카라는 거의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마이 아이섀도우 반짝이는 꽃잎입니다. 블러셔는 오늘 이거 쓸 거예요. 스킨푸드 슈가 쿠키 블러쉬. 이거 아직도 파나? 이거 진짜 옛날 거잖아요. 근데 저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블러셔는 살짝만 할게요. 한 듯 안 한 듯. 너무 안 한 듯인가? 거의 티가 나지 않지만 어쨌든 해줬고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볼게요. 이제 두말하면 입 아픈 페리페라 슈가 글로우 틴트 스윗 앤 샤워입니다. 이걸로 베이스 좀 깔아주고 이거는 새로 산 페리페라 잉크 틴트 세럼 한도 초과입니다. 이거를 중앙에만 발라볼게요. 이것도 진짜 촉촉해요. 과하지 않고 딱 적당하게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저는 이제 옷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그냥 고데기 가볍게 해줄 거예요. 머리는 그냥 가볍게 안으로 말아줄 거예요. 사실 묶을까도 생각했는데 뭐 그렇게 격식 있는 면접까지는 아닐 것 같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가려고요. 머리도 했고 이제 옷 입고 올게요.
위에는 그냥 검정색 마이 입어줬고 신발은 요거 스틸레토 힐 신고 가려고요. 가방은 전에 What's in my bag 할 때 찍었던 칼린 뉴에스터입니다. 그러면 저는 아직 시간이 남긴 했지만 면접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혹시 이 영상을 올린다는 건 아마 면접에 붙었지 않았을까요? 제가 댓글로 더보기란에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화이팅!